오늘도 멋진 당신 어서 오세요. 일 센티미터의 진아입니다. 오늘 부자의 그릇 중에서 돈은 그 사람을 비추는 거울이다 라는 챕터입니다. 책을 많이만 읽는다고 해서 나의 것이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길지 않습니다. 꼭 당신에게 도움이 되는 글이길 바라봅니다. 시작합니다. 계속 말을 이어가던 노인이 갑자기 이야기를 멈췄다. 그의 휴대전화가 울렸기 때문이다. 하지만 휴대전화 화면을 확인하고 한숨을 쉬더니 더는 전화기를 보지 않았다. 참 큰일이야. 언제까지 남의 판단에만 기댈 생각인지. 내 판단은 기다려인데 그런 걸 뭐하러 굳이 전화로 전하겠나. 내가 전화를 안 받으면 그들은 계속 판단하지 못하고 기다릴 거야. 뭔가 다른 급한 용건이 있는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자네보다 더 급한 용무가 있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하니까 됐네. 이게 무슨 말일까? 노인은 역시 어떤 의도를 갖고 나를 찾아온 게 확실하다. 그는 이야기를 계속해 나갔다. 많은 사람들이 하는 질문 중 내가 가장 의미 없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싶네만 그건 복권에 당첨되면 무엇을 하고 싶은가라는 거야. 사람들은 그 질문을 듣고 수십억, 아니 수백억 원을 가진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지. 상상 속에서는 여행도 가고 집도 짓고 또 근사한 차도 타고 있을 거야. 그리고 돈이라면 모든 것이 가능할 거라 착각해. 하지만 그런 질문과 상상이 무슨 의미가 있겠나. 냉정하게 말해주지. 십억 원을 가져본 적이 없는 사람이 실제로 십억 원을 갖게 되면 절대 자신이 상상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네. 실제로 그런 불행한 일을 겪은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주지. 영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이야. 한 남자가 있었는데 그는 초라한 아파트에서 세 식구와 오순도순 살았어. 공장에서 성실하게 이십 년간 일하면서 말이지. 그런데 어느 날 복권을 샀고 분명 그날 밤 식구들과 당첨되면 뭐랄까 하며 즐겁게 이야기꽃을 피웠을 거야. 그런데 행운인지 불행인지 정말 당첨이 되었지 뭔가. 그렇게 복권으로 삼백억 원이나 되는 거금을 얻었지. 그런데 그 후로 인생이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어. 어떡해요? 이 년 뒤에 파산했네. 그리고 온 가족은 뿔뿔이 흩어졌지. 복권에 당첨되면서 퇴직을 한 바람에 직장도 잃었고 당장 살 집도 없었, 없어졌어. 남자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네만 대충 상상은 가지. 갑자기 돈을 빌려달라고 찾아오는 사람도 있었을 거고 수상한 투자를 권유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야. 아마 딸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아이 인생도 완전 망가졌다네. 어떤 남자가 돈을 노리고 접근했는데 거기에 속아서 돈만 빼앗기고 그 딸은 버려졌거든.
그 딸을 생각하자 가슴이 아파왔다. 그의 아버지는 어떤 친절한 사람이 도와줘서 지금 청소 일을 하고 있다고 하더군. 나는 그 딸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했지만 그도 거기까지는 자세히 알고 있지 않은 듯했다. 반대로 복권과 관련해서 기분 좋은 뉴스도 있네. 얼마 전 일인데 캐나다에서도 어떤 남자가 복권이 당첨되어서 하루아침에 돈방석에 앉게 됐어. 그 남자는 중산층에 속했는데 이미 자녀들도 독립해 있었다네. 그가 그 당첨금을 어떻게 했을 것 같나? 놀라지 말게. 모두 기부했다네. 유쾌하지 않은가? 그 이야기는 나도 들었던 기억이 난다. 당신은 자금 마련이 힘들어서 고생하고 있었던 터라 내심 부러워하면서도 어리석은 짓을 한 그에게 분노 비슷한 감정을 느끼기도 했다. 그게 뭐가 유쾌하다는 겁니까? 기부하려면 복권을 뭐하러 사죠? 제가 그 남자라면 훨씬 유용하게 썼을 겁니다. 유용? 그렇다면 자네는 어디에 썼을 텐가? 기껏해야 빚을 갚는 데 썼을 것 아닌가? 그 남자도 실제로 돈을 받았을 때 생각했을 거야. 내가 이만한 돈을 잘 쓸 수 있을까? 하지만 복권이 당첨되기까지 그런 돈을 갖게 된 상황을 상상해 본 적은 있어도 실제로 가져본 적은 없지 않은가. 결국 그 남자는 자신이 다루는 건 무리라고 판단했어. 실제로 그만한 돈을 손에 넣으면 돈을 쓰는 감각이 아니라 돈에 휘둘려지는 감각이 커질 거야. 호화로운 유람선을 타고 세계 일주를 하고 아내에게 값비싼 보석도 선물하고 평생 꿈, 꿈꾸었던 집도 사고. 그런데 뭐든 가능할 것 같은 그 느낌은 한순간이야. 머지않아 인생에서 할 일이 없어지고 절망에 빠지고 말아. 처음에 복권을 살 때 쓴 돈은 꿈을 더 현실감 있게 상상하기 위한 수업료라고 생각하면 된다네. 그럼 아주 싼 거지. 과연 그럴까요? 그 캐나다 남자는 후회했을 겁니다. 영국 남자처럼 되고 싶지는 않았을 테지만 수중에 조금이라도 남겨뒀다면 좋았을 텐데 하고 말이죠. 돈은 그 사람을 비추는 거울이야. 돈은 사람을 행복하게도 하지만 불행하게도 만들어. 때로는 흉기가 되어서 돌아오기도 하지.